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배재고 십오 번 문제입니다. 다음은 생명체의 공통적인 구성 단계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생명체 구성 단계래. 그죠? 거기다 이제 공통적인 표현을 썼으니까 동식물 합쳐서. 그죠? 그럼 제일 먼저 기본 단위 세포가 있고요. 모인고 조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기관이 있고요. 마지막에 개체가 되겠죠. 됐죠? 바로 봅시다. 자, 기역번에 간은 세포야. 생명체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. 그렇죠. 자, 이건 암기를 좀 하는 게 좋죠. 그죠? 맞는 말. 가장 좋은 표현, 생명체를 구성하는 구조적 구조, 그 다음에 기능적 기본 단위, 이런 표현 좋아. 됐죠? 하나 알아놓으시고요. 기억 맞고요. 이번에 나는 여러 종류의 조직이 모여. 그렇죠. 여러 종류의 조직이 모여서 나 이루죠. 됐어? 자, 조심할 거는요. 조직은요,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세포가 모인 거야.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세포가 모인 거야. 됐어? 근데 기관은요, 여러 조직이 모인 거야. 여러 조직이. 그죠? 비슷, 여럿, 이런 표현 좀 잘 봅시다. 니은 맞고요. 자, 뒤번에 나의 예로는 자, 기관의 예죠. 위, 심장. 됐어? 어, 맞는 말. 뭐 괜찮네. 그죠? 됐죠? 혹시 기관과 조직이 헷갈리는 친구는요, 기관은 딱딱 끊어질 수 있어요. 어, 위, 심장 딱딱 끊어지지. 그죠? 근데 조직, 동물 말하면 뭐 결합 조직, 근육 조직, 신경 조직, 상피 조직이죠. 어디서 어디까지가 결합이고 근육이고 신경 상피고 좀 애매한 부분이 있잖아. 그죠? 얘들은 딱딱 끊어질 수 있는데. 그죠? 그렇게 그렇게 알면 될 것 같습니다. 됐죠? 따라서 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배재고 십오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.